안녕하세요. 클라리멘토 운영하고 있는 장형순이고요. 제가 클라리멘토에서 로스팅을 전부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김성덕 선수와 함께 대회를 준비하면서 S2에서 썼던 프로파일을 똑같이 한번 좋은 생두로 볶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볶을 커피는 파나마 핀카 소피아 농장의 게이샤 커피고, 이제 제가 올해 먹었던 커피 중에 제일 좋아하는 커피인데 이제 딱 이거 볶을 양만 남겨두고 모두 썼습니다. 투입 용량은 지금 200g 투입했고요. 그리고 투입 열량은 이제 할로겐은 8.5, 그리고 열풍은 8, 드럼 스피드는 7입니다. S2를 사용하면서 느낀 게 샘플 로스팅으로서도 활용법이 되게 좋고, 그리고 대회용 좀 소형 한 100g에서 200g 사이를 사용하기에도 진짜 너무너무 좋아서 사용하려고 하고요. 저는 이제 여기 보시다시피 할로겐을 열풍에 비해서 조금 더 높게 초반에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가면 갈수록 할로겐은 제일 낮게 한 4 정도까지 내려오게 세팅을 하는 편이에요. 네, 그리고 또 여기 보시다시피 드럼 스피드를 조절할 수 있는 머신을 되게 선호하는데, 그 이유가 드럼 스피드는 이 맛의 흐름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드럼 스피드가 빨라질수록 뭔가 맛이 되게 가벼워지고, 드럼 스피드가 느려질수록 맛이 좀 더 묵직해지는 경향이 있어서, 그래서 지금 이 소피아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되게 과일 같은 무거운 핑크빛 맛이 도드라지기 때문에 조금 낮은 헤르츠로 시작을 해서 점점 빨리, 그래서 나중에는 되게 티처럼 가볍게 끝나게 유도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계단식으로 상승을 시켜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초반에 한 2분까지는 이렇게 화력을 별다르게 건드려주지 않고 있고, 그리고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다른 로스터기도 마찬가지긴 한데, 특히 S2는 이 터닝 포인트의 이 온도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115에서 120 사이를 유지하기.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뭔가 적은 배치를 할 때도 이 터닝 포인트의 온도값을 유지하도록 되게 좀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터닝 포인트가 너무 낮게 찍힌다 하면은 투입 온도를 좀 올려주고, 터닝 포인트가 높게 찍힌다 하면은 좀 생두를 좀 적게 써주고 하는 식으로 조금 터닝 포인트로 이 어떤 용량을 투입하든지 좀 그거를 기준점으로 좀 맞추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헤르츠는 조절하는 저의 팁은 이제 네 번에 걸쳐서 올릴 때도 있고, 그 네 번에 걸쳐서 올리는 생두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단맛 위주의 커피들, 그리고 세 번에 걸쳐서 올리는 커피는 좀 산미 위주의 커피들을 세 번에 걸쳐서 올리고, 그리고 올리는 타이밍은 140도부터 커피가 노래지는 순간부터 조금 노래지고 브라운 컬러로 바뀌고, 그리고 1차 크랙 전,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올리고 있습니다. 할로겐도 마찬가지로 조금 한 20초 정도 텀을 두고 이 커피의 칼라를 보면서 조금 내려주는 편이고, 그리고 혹시나 뭔가 조금 더 S2를 용이하려면 저는 지금 슬라이닥스를 사용하지 않고 있는데, 슬라이닥스를 사용하게 되면 조금 더 이런 터닝 포인트 기준으로 잡기 좀 더 용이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사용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S7도 써봤고 S7X 프로도 지금 매장에 사용 중인데, S2와의 차이점은 S2는 S7에 비해서 조금 빠를수록 좀 더 향미 발현이 되게 폭발적으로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대회 로스팅 생각할 때도 굉장히 좋은 부분이 있고, 저는 정말 매우 만족하면서 지금 좀 좋은 커피들을 위주로 많이 볶고 있는데, 이제 이렇게 볶아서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폭죽 같거든요, 맛이. 그래서 제 프로파일 좀 폭죽으로 했는데 지금 1차 크랙이 왔어요. 170에 왔고 5분 23초에 왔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빠른 프로파일을 지향할 때는 develop time ratio 말고 디벨롭 타임을 좀 중점적으로 많이 봐요. 그래서 이런 극단적인 라이트 로스팅 더불어 좀 폭발적인 향미를 내려면 한 1분 15초 정도에서 1분 30초 내외 정도는 그 시간을 가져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배출 온도는 170에 와서 플러스 5에서 7도 사이. 그 배출하기 전에는 좀 이렇게 화력을 좀 많이 많이 낮춰줘서 충분히 지금 6도 상승했고, 디벨롭 타임은 1분 14초.
그리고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무게 측정을 저는 항상 작은 배치든 큰 배치든 하는 편인데, 이렇게 했을 때 12%에서 12.5% 사이가 나오면 되게 좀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11.3 빠졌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변명하는 건 아니고 이 소피아 농장 자체가 생두에 수분이 좀 적어요. 그리고 되게 많은 파나마 게이샤 많이 볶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파나마 게이샤 자체가 요즘 트렌드가 조금 수분율이 낮기 때문에 좀 덜 빠지는 경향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면 뭔가 다른 콜롬비아를 볶았을 때는 12에서 12.5 빠질 거다. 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고, 실제로 먹어보시면은 그래도 이게 좋은 품질의 게이샤 커피 같거든요. 그래서 저희 라운지 클라리멘토 오시면 선착순이긴 하지만 10잔을 제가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비싼 커피고 못 구하는 커피고 엄청 좋은 커피이지만 무료로 10잔 풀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트롱홀드 S2 로스팅이었고, 만약에 궁금한 게 있으시면 클라리멘토 인스타그램 DM 주시거나 아니면은 뭐 연락처 눌러도 제 연락처 나오거든요. 전화 주셔도 돼요. 아, 전 너무 많이 주면 그런가? 아무튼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